정부를 믿어달라. 네, 이 말에 있다고 전 봅니다. 어제 현장을 취재한 미디어 몽고 김정환 PD를 연결했습니다. 김정환 PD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제가 반기문이 쇼를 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게 정답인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어제 사진 찍으러 간 거 맞죠?
네, 어제 그 반기문의 하루를 이제 따라다녔죠.
예.
봉하마을하고 팽목항.
아, 봉하마을도 그렇게 원거리를 다녔군요.
네. 네. 네, 그래서 하루 동안 대한민국 한 바퀴를 돌다 왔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자, 어떻습니까?
네.
봉하마을에서도 팽목항에서도 반기문 씨를 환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군요.
네, 그 환영보다는 이제 비판하셨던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그 단어법을 쓴 겁니다.
네네.
<laughs>
<laughs> 그런데 항상 제가 그 어제 하루만 따라다니고 첫날을 봤지만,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타이틀 그거 하나만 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을 계속 강하게 받고 있고, 이런 행보를 계속 할수록 득보라는 실이 되지 않을까 그런 확신까지 생겼습니다.
예. 예. 반기문 씨가, 이 팽목항 갔을 때, 그때 뭐 하여간 그 측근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이래저래 뭐 미수습 가족들한테 뭐 지시하다시피도 하고요.
네. 네.
이런 꼴갑지 않은 갑질을 해서 물의를 빚었는데 그 상황에 대해서 SNS에 글을 올리셨어요. 우리 김정환 PD가.
<laughs> 아, 제가 그냥 너무 이제 흥분해가지고 제가 원래 그런 걸 잘 안 올리는데 이제 그 박순자 의원이에요.
네.
안산 단원을 지역구 국회의원이신데 제가 지금까지 이제 팽목항을 한 달에 두 번씩을 이제 계속 다니거든요.
예. 예.
네, 미수습자 9분이 이제 돌아올 때까지 예, 그 관심을 놓지 않겠다는 차원에서 그렇게 다니고 이제 가족분들하고도 이제 잘 소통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저는 미수습자 가족분들 곁에 있으면서도 한 번도 그 박순자 의원이라는 분을 못 봤어요.
네. 예. 예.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 그 은하 엄마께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딱 세 번 봤다고. 2004년도에 한 번 보고, 보름 전에 한 번 보고, 그리고 어제 그 팽목항에서 딱 세 번을 봤대요.
2004년이면 아무래도 안산이 지역구니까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만났다는 얘기겠죠.
예, 예, 그리고 그 세월호 참사 당시인 것 같아요. 2014년도 이야기하니까.
야, 그렇군요.
예. 그때 아무튼 그때하고 딱 봤는데 그래서 그 어제니까 그제 전화가 왔었대요.
예.
갑자기 뭐 팽목항에 누구냐 뭐 있냐 막 그런 해가지고 기자들밖에 없고 뭐 이렇게 있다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끊고 나서 있었는데 갑자기 박순자 의원이 딱 나타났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있었는데 갑자기 반기문 그 전 사무총장이 왔는데 옆에 계속 그 안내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막 계속 듣다 보니까 가족분들이 있는 곁으로 가야 되잖아요.
예.
원래.
예.
근데 곁에 가지도 않고 딱 자리 여기 맡아놓고 이쪽으로 오라질 않나. 그런 모습에 좀 흥분을 했었고, 그리고 항상 정치인들이 그 분향소에 먼저 들리고 그 일종의 코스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 뭐 영상 분향하고 나서 동영상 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분들 만나고 그 다음에 방파제 가서 이제 뭐 인사드리고 돌아가는 일정.
예. 예. 예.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 그렇게 하거든요.
예.
정치인들이. 그런데 그러질 않고 그냥 뭐, 송훈 삼촌이 계속해서 이제 그 동영상 틀어주고 그 가족분들의 이제 사연이나 아이들의 뭐 그런 걸 이제 그 동영상을 틀어줘야지만이 그걸 이제 보고 더 자세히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미수습자분들에 대해서.
예.
근데 그런 것도 이제 틀어준다고 하니까 됐다고 그러면서 막무가내로 그냥 가족분들을 먼저 만나야 되겠대요.
예.
그러면서 오라고.
예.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거기에서 한마디 하려고 하다가 송훈 삼촌도 이런 경우 처음 봤다고 막 그 <laughs> 돌아오면서 혼잣말로 막 그런 이야기도 하고, 예, 그래가지고 좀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예. 예.
그 상황이.
예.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해야 할 분향 절차, 또 세월호에 대한 기억의 동영상 시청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가서 가족들을 만나게 했다. 박순자 의원이 이건 뭐 한마디로 사진 찍으러 갔다는 것을 정황상 자인하는 꼴이군요.
네네. 네, 당연하죠. 그리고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막 곁에 따라다니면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 반기문 전 총장께서 그냥 고등학교 2학년이라는 단어만 딱 이야기하고 그 외의 것은 아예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수학여행 가서 그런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고등학교 2학년 그 이야기 외에는 뭐 다른 걸 잘 모르니까.
예.
그래서 아니 그 뭐지 상황 같은 걸 자세히 설명하고 그런 거 알려면 영상도 봐야 되고 뭐 하는데 박순자 의원 같은 경우도 이제 옆에서 소개한다고 하는데 자세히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음.
가족분들 소개할 때도 뭐 계속 다윤 아빠라고 그러고 혁규 큰 아빠한테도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소개하고 뭐하고 막 그러면서 그런데 이제 그 가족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미수습자 아홉 분들이 뭐 아직도 뭐 돌아다 그 얘기는 이제 알고 있었는지 몰라도 예, 다른 거에 관해서는 잘 알지 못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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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알지도 못하고 와가지고 아, 위로하고.
제가 옆에서 들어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그렇고 막 옆에 와가 뭐 방파제 가는데 같이 가자 그러고 손잡으라 뭐 총장님 이때 손잡아보지 언제 손잡아보냐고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laughs> 이때 손잡아보고, 이때 손잡아봐야지 언제 또 손잡겠냐?
아 근데 이 워딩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막 빨리 손잡고 같이 가라고 그러면서 막 손 잡으라고.
박순자가.
예. 예, 예, 예. 그 가족 다현 엄마하고 은하 엄마한테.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박순자가 이 세월호 미수습 가족분들에게 손잡고 가라. 방파제로. 이거 사진 찍어야 되니까.
예.
방파제로 손잡고 가라. 이때 아니면 언제 기회가 있겠냐. 반기문 손잡는 게,
그 기회가 있겠냐 그 말은 제가 확실한 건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예.
야, 이때 아니면은 언제 또 잡겠냐라는 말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식으로 막 해가지고 막 아무튼 손잡고 가자고 막 계속.
이 말은 이제 두 가지가 이제 함축되어 있는 건데, 우선 첫 번째가 반기문이 뭐 여기 한번 내려온 걸로 팽목항에 우리 가족들 더는 볼 일이 없을 것이다. 세월호 문제 더는 신경 안 쓰겠다. 뭐 이런 뜻이 하나 이제 함축돼 있고, 또 하나는 이분이 나중에 대통령이 될 뿐인데 영광스럽게 생각해야지 하면서 미수습 가족들에게 <laughs> 말하자면 <laughs> 실제로 반기문 씨가 그 자리에서 이런 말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네.
그 정부를 믿으라.
네네.
아,
뭐 어차피 결정되고 뭐 지원도 되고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믿으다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굳이 뭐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좀 이제 어디에서 듣고는 왔는데 하는 이야기들이 절대 공감이 안 가고 그리고 막 그랬어요.
네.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아무튼 막 방금 이야기하면서도 제가 흥분해가지고 또 다시
네. 듣는 사람도 막 열불이 치솟습니다. 예.
네.
반기문 씨한테 어느 분인가가 그땐 왜 팽목항을 오지 않았느냐라면서 질책성 질문을 던졌다고 하는데, 그때 뭐 반기문 씨 표정 보셨나요?
아, 그때 이제 제가 도 질문하고
아, 이거 저 미디어 몽구가 질문한 겁니까?
네. 총장 시절에 방한할 때 왜 그 오지를 안 했으면서 지금 이렇게 왔느냐, 예, 그걸 이제 질문했었죠.
네. 예, 뭐 너무나 뻔한 <laughs> 답일 텐데,
예. 그리고 이제 너무 기자들 질문을 안 받아요. 저는 이제 그 어제 하루 따라다녀서 어제 하루만 안 받는 줄 알았거든요.
예.
그리고 끝나고 나면 이제 항상 뭐 브리핑하고 뭐, 그 현장에서 뭐 느낌이라든가 소감이라든가 그런 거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원래 막 그런 건 애초에 계획이 없던 거래요. 그래서 봉하마을에서도 원래 이렇게 뭐 소감 발표하는 걸 원래 예정이 없었던 건데 하도 막 이야기해서 그렇게 짧게 이제 소감 발표했고, 봉하마을에서도 막 기자들이 계속 막 사정을 하는 거예요. 제발 질문 받으라고. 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지금까지 한 번도 질문을 받은 적이 없대요.
아, 그래요.
네.
뭐 이해가 됩니다. 입만 열면 사고고 입만 열면 웃음거리니까 가급적이면 기자들 질문에 말려들지 않겠다.
네. 질문을 안 받는 이유가 그거에 대한 그런 현안이나 아니면 그거에 대한 지식 같은 게 별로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근데 사진 기자들에게 그냥 딱 보여주기 위한 그런 포즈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팽목항에 가면 대형 조형물 있잖아요.
예, 예.
노란 리본 가서 괜히 그걸 손으로 만져본다든지 기자들 앞에서 사진 기자들.
미수습자 가족들하고 막 어깨 동무도 하고 말이죠. 친한 척.
아, 네네네. 이야기하다가 손잡고 어깨 동무하고.
예.
네. 그런 상황들이 자연스럽지도 않고, 네, 그렇더라고요.
예.
표정 같은 것도 아무튼 생각 없는 것처럼 막 그렇게 행동하고.
예. 아이고, 어제의 그 팽목항 방문 또 그 앞선 모든 그 이른바 민생 행보들 이게 뭐 사진 찍기 위한 쇼일 뿐이었다라는 점을 오늘 미디어 몽구 인터뷰를 통해서 <laughs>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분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은 새누리당의 정권 재창출이겠네요.
제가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밑에서 그냥 보고 올리면 결재만 할 것 같아요.
네. 예.